네, 십이월 <clears throat> 이십구일 항공참사로 희생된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들에게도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 생명과 국정 안정을 위해서 국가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아, 최상목 권한대행은 혼란한 사태를 신속하게 수습하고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책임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대통령의 권한대행의 헌법상 권한 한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처음 권한대행을 해서 잘 모르거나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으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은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내란을 신속하게 진압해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위기, 항공참사 등 국난 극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내란을 신속하게 진압하기 위해서는 당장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헌법재판관 세 명을 즉시 임명하십시오. 두 번째, 상설특검을 즉시 임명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내란 일반 특검과 김건희 특검을 즉시 공포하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를 당장 시행해야 합니다. 한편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여당은 특검의 추천 방식이 위헌적이라는 그 반헌법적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그 주장에 현혹됐다라고 하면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미 지난 이천십구 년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과 관련해서 판결을 했습니다. 야당이 특검을 추천하는 것 자체, 자체가 합헌이다 라고 분명히 판결을 했기 때문에 여당의 위헌적 주장에 결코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고 할 것입니다. 비선출 권력이 가장 적극적인 권한 행사인 거부권을 행사해서 국회 입법권을 무력화시키겠다라는 의도를 보이면서 가장 소극적이고 형식적 권한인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그 자체가 모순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행위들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오로지 국회 무시와 국회 무력화 시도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식 사고방식이 바로 그것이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한편 내란의 물리적 시도는 막았지만 심리적 시도와 위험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란이 여전히 내란의 잔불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 국무위원들의 행동들 자체가 내란의 공범으로 묶일 수 있다는 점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최근에 최상목 권한대행이 비상계엄 선포 직전 윤석열로부터 비상계엄 입법기, 비상입법기구 예비비를 마련하라라는 취지의 쪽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자신은 공범이 아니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맞다라고 하면, 그리고 이 쪽지를 받았다라는 이 매우 강력한 의심이 되고 있는 상황을 피하려면 헌법재판관 임명과 특검법 공포를 통해서 나는 내란과 무관하다라는 것을 전 국민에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법 앞에 모든 국민은 평등합니다. 대통령도 예외가 아닙니다. 다행히 법원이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밤새 법원의 체포영장 발부 소식만 기다리던 국민들께서 일단 안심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과정과 그 이후의 수사 과정에 매우 험난할 것이다라는 예상 누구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란의 우두머리인 윤석열은 전혀 반성하, 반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은 즉시 영장을 집행하기 바랍니다. 내란을 즉시 진압하기 위해서 영장 집행하고 국민들께 안심할 수 있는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